자, 잠깐만요.
감사합니다.
성함이?
저는 김은경입니다. 전화 주신 분이
아, 예.
김미선입니다.
아이고, 회장님.
전화 주신 분이.
아이고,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우리 김미선님 따라가지고 붙어 다니겠습니다.
아, 그래요? 자주 만나시게요. 네.
예스네.
기우라쌤, 잠깐만. 서로 한번 보시죠. 이제 지금은 시간이 여기서 인사 소개하면 좀 시간이 많이 걸려서 그냥 제가 개요 부분만 하고 다음에 서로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기를 보세요. 요 앞에 두 창고 동 건물 보이죠? 그 멀리 뒷산 산 보이죠? 그 산이 운암산이에요. 운암산. 그 산 뼈쪽 지금 낙타 등처럼 생겼잖아요. 그 가운데 폭 파진데 그 안쪽 아래쪽으로 대야저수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래 제가 이제 이 프로그램을 하면 만경강 따라가는 인문학기행에서 저기서부터 출발을 해요. 그 대야저수지에서 군산 하구 하제포구까지 가는 프로그램이고, 더 확장하면 이제 선유도까지 갈 수가 있는데, 저 산이 바로 운암산이고, 운암산 뒤로 조금만 넘어가면 진안 용담이 있습니다. 용담댐 들어보셨죠? 이 용담댐은 앞으로 미래 우리 새만금 지역에 식수를 제공할 물이에요. 거기는 금강입니다. 여기는 만경강이고. 그러면 제가 저기를 보러 간 이유는 뭐냐면, 저 산 아래 기슭에 산줄기 올라가는 데에 하얀 통이 하나 보일 거예요. 자, 저 통이 구별이 되는 분은 다음에 갈 때 버스를 타시고, 구별이 안 되는 분은 여기 계세요. 이 전투부대 요원으로서 자격이 없는 거예요. 시력이 좋아야 되는데. 저 하얀 통이 지금 보이죠? 다 이제. 예, 건물 뒤로 쭉 보이잖아요. 저 통 있는 자리로 약 21.9km 터널을 뚫고 가면 진안 용담댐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저 속으로 터널이 뚫려 있어요. 그래서 금강물인 용담댐 물을 21km를 산속을 뚫어서 가지고 와요. 우리 기술입니다. 우리가 지금 가져와서 그 아래, 수조 아래에 용담 고산 수력발전소가 있어요. 그러면 거기서 가져오는 물을 발전소를 통과시켜서 발전을 하고요. 그리고 그 물을 분배를 해서 요 건물 뒤쪽에 산 아래 고산 쪽에 정수장이 있어요. 그게 고산 정수장입니다.
이 고산 정수장의 물을 전주, 군산, 익산, 광역 물을 제공해요. 그러니까 전라북도에 살고 있는 이쪽 전주, 군산, 익산의 주 도시에 있는 분들은 바로 저기에서 나오는 물을 아침에 틀어서 먹는 거예요. 우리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렇게 우리 식탁에 오는 물은 숲에 있는 나무 뿌리에서 걸러져서 나와서 길고 긴 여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오른쪽 아래가 대하댐인데 그 아래로 들어가면 대하수목원이 있어요. 그리고 더 이쪽으로 오면 위봉폭포로 가요. 여기 전라북도에 있는 분들은 위봉폭포, 위봉산성이라도 한 번이라도 가봤을 텐데 멀리서 오신 분들을 위해서 문화기행으로 한 말씀만 드릴게요. 우리나라의 산성 중에 남한산성도 있고 유명한 산이 많잖아요. 그 중에 한 나라의 임금의 얼굴 그림을 지키기 위해서 쌓은 산성은 유일하게 하나 있습니다. 태조 어진을 지키기 위한 산성이에요. 그게 완주에 있는 소양 위에 있는 위봉산성이에요. 그 위봉산성의 물이 지금 여러분이 보는 여기에 고인 물로 내려와요. 그게 만경강의 발원지 쪽입니다. 그러니까 이 만경강의 발원지에는 역사성이 있는 그런 산성으로부터 실제로 동학농민혁명 때 경기전에 있는 태조 어진을 그쪽으로 옮겨갔어요. 그래서 그 안에 있는 사찰에 대웅전에 보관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마 세계에 있는 사람들이 그런 설명을 들으면 상상을 초월할 거예요. 그만큼 조선 왕조는 그런 정신문화라든지 또 유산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철저하게 지켜내고 유지해오고, 그러니까 세계 기록유산이 아시아에서 가장 많은 나라예요. 문화유산 말고 세계 기록유산은 중국, 일본이 우리 못 따라옵니다. 그만큼 우리 민족이 기록의 달인이었고, 그래서 그런 어진이라고 하는 한 조선왕조의 창업주의 얼굴을 그린 그 어진, 그거를 지켜내기 위해서 전주 경기전에서 20km 떨어져 있는 그 산성에다가 보관을 한 겁니다. 오늘날 국보가 돼서 전주 경기전에 가시면, 한옥마을에 가시면 어진 박물관 있잖아요. 거기 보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나간 과거이지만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냐가 아니라 그만큼 우리에게 남아있는 담벼락 하나의 돌담이라든지 기와장 하나는 우리의 문화의 숨결이라는 소중함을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제 물이 이렇게 와가지고 여기 보에 이렇게 막히잖아요. 이 보에 물을 막으면 수입 수로가 있어야 돼요. 어디로 가는 곳이. 그러면 보통 아래로 가요, 물이. 이 보를 막아서 측면을 뚫어 가지고 아래로 가서 이 옆에 논에 물을 대는 거예요. 이 보가 1930년대 일제의 통계에 의하면 그때 당시에도 95,000개가 있었어요, 전국에. 그러니까 이 보로 우리 농사를 지은 거예요.
이 보가 조선 후기에 우리의 이 농사와 이양법이 조선 후기 우리의 자본주의라고 하는 농사 경영의 자본주의라고 하는 맹아를 싹트게 한 장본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보입니다. 그런데 이 보는 1920년대에 지어진 보예요. 그럼 이제 무슨 의미인지 알겠죠? 일제강점기예요. 여러분들이 처음 오늘 만나는 게 아리랑을 제가 본격적으로 얘기하는 건 옥구저수지입니다. 그 옥구저수지를 짓고 남쪽에 우리 조선인들, 북쪽에 일본에서 이주온 이주민들을 배치하면서 그런 이야기들이 이제 소설에서 전개가 되어져요. 그래서 그쪽으로 가서 설명을 드리려고 했지만 거기에 가둔 물이 이 물이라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수로가 연결이 되는구나. 그러면 저 대하저수지에서 오는 물은 대하저수지를 1920년에 시작을 해서 23년, 22년 겨울에 완공을 합니다. 그래서 완공을 해서 여기까지는 그냥 자연으로 하천으로 물을 흘러내려 보내요. 또 하나 좌측에 경천저수지가 있어요. 이 좌측에. 그건 1937년 완공한 겁니다. 중일전쟁이 이루어지는 시기에. 출발은 1933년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 하나는 1920에서 22년에 완공된 게, 하나는 1933년에서 37년 중일전쟁 때 완공한 두 개의 저수지가 이 산 아래쪽에 있는 거예요. 산 너머에 있는 게 아니고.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만경강 유역 안에서 댐을 지었다는 뜻입니다. 이 말도 처음 들어보죠. 그러면 그 유역 밖이라는 건 뭐냐? 섬진강에서 댐을 막아서 동진강으로 보내는 댐이 운암댐이에요. 그건 1925년에서 29년 12월에 완성한 건데 그거는 유역 변경댐이에요. 물을 섬진강 유역에서 막아서 반대 서쪽으로 동진강 호남평야로 보내기 위해서 일제가 막은 거예요. 그래서 산을 뚫어, 저 앞에 산을, 저 지금 멀리 보는 운암산을 뚫어서 그 반대편으로 물을 넘겨주는 게 유역 변경이에요. 그래서 이 전라북도 호남평야에는 거대한 이러한 수리시설의 기간산업의 측면에 해당되고 상류지역의 수탈의 상징성이 대하저수지하고 운암저수지예요. 그게 드넓은 호남평야를 수탈하기 위한 수자원 확보에 있었어요. 그래서 이걸 위해서 이쪽 지역의 지질조사부터 다 하기 시작하죠. 유럽에서 들어온 지질학을 바탕으로. 그래서 댐을 지었을 때 무너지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지질 기반을 다 조사하고, 저기 대하댐도 마찬가지고, 대하댐은요 전부 화산암 쪽으로 돼 있어요. 화산이 분출해서 쌓여서 아주 견고합니다. 경천저수지는 고생대의 퇴적암인데 변성돼서 층이 물을 막는 구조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물이 이렇게 압력이 온다면 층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자연으로 막아주는 그런 구조물이에요. 그러니까 두 개의 수로 이 댐을 막아서 물을 일로 보내면 바로 이 보에 의해서 물이 수면이 높아지죠. 수면이 높아지면 주변보다 높으니까 물을 떨어뜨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물이 절로 내려갑니다.
아까 버스 타고 우리가 제가 차창 밖으로 보여드렸잖아요. 이 내려가서 무려 58km를 달려가서 오늘 두 번째 가는 옥구저수지로 향하는 거예요. 그 옥구저수지 일대에 2500정보 750만 평을 개간을 합니다. 간척을. 그게 간석지였어요. 뻘이 왔다 갔다 하고 바다가 있던 곳을 막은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소설에서 바로 3,000명의 우리 조선인들이 거기에 참여를 해서 간척 사업에 참여하게 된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전라북도 내에서 땅 잃고 소작까지 떼이고 갈 데가 없는 사람들, 그리고 금강 너머 서천, 장항, 충청도에 있는 서천이 일대, 그 일대에 있던 충청도 사람들, 그들이 실제로 넘어와서 이 3,000명이 그 개간 간척 사업에 참여하게 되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작가 조정래는 7권, 9권에서 자세하게 다뤄요. 그 부분을. 그래서 어떻게 수탈을 하고 착취를 하고 임금을 떼어먹고, 그리고 그들이 저항하지 못하고 따를 수밖에 없는 영구 소작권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여기를 모시고 온 이유가 바로 거기 있어요. 아, 이거구나. 이거와 동시에 거기가 시작이 되는구나. 옥구저수지가 1920년부터 출발해서 여기도 1920년에 댐을 막 시작하고 이 수로도 같이 다 동시다발적으로 건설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지도를 폈으니 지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앞에 바짝 매미처럼 달라붙어 있는 분들 뒤로 세 보만 가세요. 매미처럼 붙어 있는 요 분들 뒤로, 여기는 뒤로 세 보 가면 낭떨어지니까 거기 버티고 서 있고, 요 부분만 조금 나가주세요. 자, 여러분들 지금 호남 평야가 어디에 있는지 한번 찾아보세요. 바로 여기입니다. 제가 이 선 따라오는데 잘 보세요. 이 영역이 호남 평야예요. 이만큼이. 위성사진에 보면 여기는 다 땅입니다. 그냥 논. 어마어마하죠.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넓은 땅은 없어요. 여기밖에. 그래서 국내 최대 평야라고 얘기하는 게 바로 호남 평야입니다. 반면에 여기 부여 보이죠? 이 부여 논산도 사실은 거대하게 이 안반으로 보면 같은 호남 평야 영역에 들어가요. 근데 우리가 이거를 논산 평야라고 따로 불러줍니다. 그러면 이 논산 옆에 부여가 있잖아요. 여기가 공주고, 그 백제가 공주에 있다가 부여로 왔다고 지금 하죠. 그 여긴 좁아요. 산속이라. 공산성 가보시면 알겠지만. 그럼 부여로 오면 광활한 평야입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산줄기 신금강정맥이라고 하는 이 산줄기가 별로 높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가 우리나라의 거대한 식량창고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식량창고를 땅을 대주려면 물이 필요하잖아요. 이 물이 여기는 없어요. 왜 없냐? 요 산이 경계인데 이 산이 물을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백두산에서 백두대간이 내려오면 이 따라온 거 보세요.
오죠? 여기가 천왕봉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백두대간은 여기까지로 편의상 나누지만 산줄기가 끝나지 않는다. 산줄기가 끝난다는 얘기는 물이 잘라야 되는 거예요. 물이 자르지 않으면 산줄기는 이어지는 겁니다. 계속 가면 김해 을숙도까지 가게 돼 있는 거예요. 낙동강까지. 그래서 이 김해 을숙도에서 산을 타고 얘를 올라가면 백두산까지 물 한 방울 난다고 정상까지 갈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산줄기의 대간, 정맥, 기맥, 지맥의 의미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배운 것은 차령산맥, 예? 노령산맥, 소백산맥 이렇게 배웠죠? 이건 전혀 엉터리입니다. 왜냐? 어디가 있어요? 우리 산줄기는 물이 산을 넘어가지 않아요. 산자 분수령, 그래서 산자 분수령. 산은 스스로 물을 나누는 고개다. 그게 산자 분수령이에요. 이게 우리의 산줄기 개념이고 산경표예요, 우리의. 근데 일제가 1900년대 초에 우리의 지하자원 수탈을 목적으로 지질 분포도를 근간으로 해서 그냥 나눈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은 차령산맥이니 소백산맥이니 노령산맥이니 이런 얘기를 배웠는데 대한민국의 그 어떤 단 한 명도 노령산맥이 어디서 출발해 하면 답하는 사람 없고요. 소백산맥이 어디서 출발해 하면 답할 수 있는 사람 없습니다. 100% 없어요. 못해. 왜냐하면 구분이 안 되는 거니까. 그러나 우리의 백두대간으로 보세요. 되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 백두대간을 타고 이게 금남 호남 정맥이에요. 잘 보세요. 금남 호남 정맥이라고 했잖아요. 백두대간 이 장수 영취산에서 요렇게 타고 오면 여기서 아래로는 호남 정맥으로 가고요. 그래서 광주 무등산을 거쳐서 보성을 지나가지고 어디로? 광양의 산. 광양의 유명한 산 뭐 있어요? 백운산. 백운산에서 끝나요. 이게 호남 정맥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하나가 올라오면 금남정맥이 돼서 공주 밑에 동학농민혁명군이 끝내 못 넘었던, 일부 초전에서 넘었지만 부여 부소산에서 끝나는 게 금남정맥이에요. 그래서 금남과 호남을 합해서 이 구간은 나누기 전이니까 금남 호남 정맥이라고 한 거예요. 이게 우리의 산경표의 지리 개념입니다. 얼마나 수월해요. 자, 그럼 금남 호남 정맥은 어디서 출발하냐? 여기 장수 영취산에 출발해 대답할 수 있어요. 호남 정맥 어디서 출발하냐? 전주의 동편 진안 모래재에 있는 주화산에서 출발해서 내장산, 그 다음에 순창의 강천산, 광주 무등산으로 해서 쭉 해가지고 이 광양의 백운산에서 끝난다. 끝점도 얘기할 수 있어요.
이게 우리 산줄기의 특징입니다. 그 사이에 흐르는 게 강이에요. 여기까지 이해됐죠? 그러면 이 금남 호남 정맥이 호남 정맥으로 갈라져서 남쪽으로 가는 거와 북으로 가는 금남 정맥 사이에 호남 평야가 있다, 그런 얘기예요. 이 산줄기가 가둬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안에는 동진강이 있고 만경강이 있어요. 그럼 이 강은 또 산줄기가 나눠야 되죠. 그래서 전주 모악산 구이저수지 있는 쪽에서 하나가 와가지고 김제 광활면으로 해서 진봉산으로 망해사로 가요. 요 산줄기를 모악지맥이라고 해요. 이 모악지맥 남쪽은 동진강 유역, 이거의 북쪽은 만경강 유역이 되는 거예요. 이러한 유역의 개념을 알아야 물을 어디를 막아야 댐이 되고 오염이 됐을 때 어디를 차단해야 하부가 오염이 안 되는지를 빨리 조처를 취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거를 우리가 수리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산줄기와 물줄기를 알지 못하면 수리에 대해서는 깡통이 되는 겁니다. 이거를 일제가 이 땅을 먼저 조사를 하면서 수타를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가 우리가 만경강 유역이라고 했잖아요. 이 만경강 유역 안에, 이 유역 안에 우리가 지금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경천저수지고 여기가 대야저수지고 해방 후 우리가 쌓은 동상저수지가 여기 있어요. 그러니까 만경강 유역은 전부 다 수자원을 자기 유역 안에서 해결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저 멀리 보인 데가 다 만경강 유역이에요. 그러니까 산이 깊잖아요, 여기는. 그러니 수자원이 확보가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동진강 유역이에요. 이 동진강 유역에 여기서 여기까지는 산 아래로 바로 평야로 떨어져 버립니다. 수자원이 없어요. 있다고 해 기껏 전주시에 있는 무학산, 이 무학산이 김제 원평천 두월천을 만들어줘요. 금산천 이쪽으로 소천을 만들지만 턱없이 부족합니다. 땅은 어마어마하게 넓고. 그래서 우리 역사에서 벽골제를 330년에 쌓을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 벽골제가 무학산의 물을 막은 거예요. 동진강 물을 막은 게 아니고. 그래서 이 무학산에서 나오는 물을 막아서 벽골제를 쌓았다면 그 동편의 정읍 쪽에 있는 동진강은 턱없이 부족해요. 그래서 벽골제와 쌍벽을 이루는 근대의 이 보가 바로 만석보예요. 그 만석보가 동학농민혁명을 불러오기 위한 기폭제였죠. 그래서 저는 동학농민혁명을 물로부터 출발을 시켜요. 물과의 싸움이었어요. 그러니까 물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겠죠? 물을 이해할 줄 알면 거기에 인문학이 다 끼어들게 돼 있어요. 물과 함께 인문학이 된다. 벼농사도 인문학이에요. 농업이 아니고 사는 거니까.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우리 선생님에게 보여드리고자 하는 것이 이 좌측 방향에는 경천저수지가, 그리고 저 운암산, 저걸 조압수조라고 합니다. 다 같이 조압수조.
용담댐에서 물을 떨어뜨려서 이 안으로 내려올 때 저기에 이제 수력발전을 이제 돌리잖아요. 그럼 물이 이제 수압으로 떨어진단 말이에요. 근데 그 먼 22km에서 이 물이 거대한 압력으로 오다가 만약에 무슨 문제가 생기면 그 발전기를 부시게 돼요. 그래서 그런 걸 막기 위해서 압력 조절 장치를 두어요. 여러분 무주 적상산 가보신 분? 적상산에 가면 상부댐에 수압 조절 장치가 있어요. 저렇게 탱크청. 그래서 압력이 위로 올라와서 품어주게 하는 거예요. 밀리면. 그래야 기계를 막아줘요. 방지를. 부서지는 걸. 저게 조압수조예요.